친구라는 이름의 배신. 친구라는 말에 한 아버지는 모든 걸 내주었다. 사람은 기억을 잃어도 사람을 믿고 싶은 마음은 남는다고 합니다. 오늘 이야기는 친구라는 단어 하나로 인생의 마지막을 빼앗긴 한 치매 노인의 실화입니다. 요양원에 나타난 친구. 70대 아버지는 치매를 앓고 있었습니다. 혼자 외출도 힘들어 요양원에서 생활하던 중 어느 날 한 남자가 찾아옵니다. 그는 자신을 30년 만에 만난 고향 친구라고 소개합니다. 면회 기록지에는 늘 같은 단어가 적혔습니다. 관계 친구. 그 남자는 자주 찾아왔고 전화도 자주 했고 때로는 외박까지 데려갔습니다. 아들에게 그는 고마운 사람처럼 보였습니다. 믿음은 어떻게 이용되는가? 시간이 흐르자 그 친구는 아버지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립니다. 고향에 가서 살고 싶지 않나? 내가 다 도와줄게. 아버지는 평생을 일하며 고향 땅을 조금씩 모아왔습니다. 그 땅은 재산이 아니라 삶 그 자체였습니다. 그 친구는 말합니다. 그중 일부만 팔면 돼. 자식들에겐 말하지 말자. 치매 노인은 그 말을 의심하지 못했습니다. 조용히 진행된 사냥. 아버지는 친구와 함께 신분증을 재발급받고 통장을 새로 만들고 땅을 팔았습니다. 800평. 가격은 시세보다 훨씬 낮았습니다. 그리고 다음 날 그 돈은 전부 인출됐습니다. 아버지 손에는 단돈 몇백만 원만 남았습니다. 나머지는 내가 맡아둘게. 고향 가는데 쓸 거야. 그 말과 함께 연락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. 마지막 필담. 아버지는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. 전화를 해도 받지 않았고 요양원에도 오지 않았습니다. 아들이 사실을 알았을 때는 이미 모든 게 끝난 뒤였습니다. 요양원에서 아버지는 말을 잃은 채 종이에 글씨를 적었습니다. 떨리는 손으로 쓴 문장. 나쁜 사람 아니다. 아들은 말합니다. 아빠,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. 하지만 아버지는 끝까지 고개를 젓습니다. 너무 늦은 진실. 아버지는 돈도 믿음도 잃은 채 몸과 마음이 급격히 무너졌습니다. 그리고 며칠 뒤 요양원에서 쓰러졌습니다. 마지막까지 그 사람을 감쌌던 아버지는 끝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. 요양원 한쪽에 새 휠체어만 남았습니다. 남겨진 사람, 그리고 현실. 아들은 말합니다. 돈은 못 받아도 벌은 받게 하고 싶습니다. 100만 명. 치매 노인 시대. 수백조 원. 그들이 가진 자산. 그리고 그 틈을 노리는 조용한 범죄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 기억은 사라져도 믿음은 남아 있었습니다. 그 믿음을 누군가는 범죄로 이용했습니다.
치매는 병이지만 치매를 이용하는 건 범죄입니다. 여러분, 돈이란 나의 부모님, 당신의 부모님들에게는 눈물과 피와 땀이 붙어있는 인생입니다. 돈을 사기당한 부모님들은 그 돈을 찾기 위해 힘겹게 싸우고 계십니다. 그리고 그 괴로움으로 세상을 떠날 준비를 하고 계실 줄 모릅니다. 오늘 한번 찾아뵙고 어려운 일이 없는지 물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푸른새순TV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